전설의 불닭!
샤샤. 안녕 어린이 여러분, 나 지지지 지라인이야. 오랜만에 나왔다고 기억 못하면 섭섭하지. 내가 왜 여기 왔냐고? 바로 저 불새를 불러내려고 왔지. 나와라 불새야! 어? 이 불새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 어? 아, 맞아, 닭이잖아.
닭? 닭? 나는 그냥 닭이 아니라 불닭이야, 불닭!
아. 아.
어젯밤 국립미술관 안에서 불이 났는데요. 다행히 스프링클러 덕분에 불은 크게 번지지 않았지만 불새 그림이 타버렸다고... 어... 정확히 말하면 불새 부분만 불에 탄 듯 사라졌다고 합니다.
어머머, 어제 우리가 봤던 불새 그림이잖아.
문제는 불새 그림이 사라지고 나서 거리에서 화재 사건이 연달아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설마 불새가 화재를?
에이, 말도 안 돼. 일단 내가 가서 조사해봐야겠어.
음. <laughs> 다 왔어. <laughs> 저 가게야. 파와 달게 만남 파닭, 마늘과 달게 만남 마닭, 꿀과 달게 만남 꿀닭이 엄청 맛있대.
어,
어, 어, 어. 사람들이 줄 서 있는 거 보니까 진짜 맛집인가 봐. 어, 어.
불닭님, 바로 저 사람들이 닭을 먹으려는 자들입니다.
화가 난다, 화가 나! 매운 불닭! 매운 불닭! 아, 너무 매운데. 아, 받아 먹었는데 왜 불닭 맛이 나? 사람들이 이상해졌어.
저 괴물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어? 나쁜 아저씨랑 부적 아저씨?
아, 라인 일 등! 이 괴물은 또 어디서 내려왔어?
괴물이라뇨? 이분은 전설의 불닭이라고요.
불닭?
차 형사님, 저기 발자국을 보세요.
응? 어? 아니, 그러면 불을 낸 범인이 저 불닭? 불닭! 너를 방화범으로 체포한다! 꼼짝 말고 손들어! 아니, 날개 들어!
어디다 대고 명령이야! 아! 아!
이쯤에서 싸워볼까? Transformation!
쟤 뭐한 거냐?
얼라리요? 형님, 깡통 로봇인데요.
어쩐지 구급차가 갑자기 끼어든다 생각했어.
합체다! Let's show time! 나이트 호퍼 삼바 모드! 엠뷰버드와 합체하면 상대에게 최면을 걸 수 있지. 빙글빙글 최면 파도! 잠이 든다, 잠이 든다. 너는 잠이 든다.
아, 잠이 든다, 잠.
어, 몸을 움직일 수가 없잖아.
부적 아저씨한테 당했다.
불닭님, 정신 차리세요.
어, 내, 내가 어떻게 된 게냐?
저 깡통 로봇이 불닭님께 최면을 걸려고 했어요.
뭐라고? 감히 나한테 최면을 걸어? 불닭볼!
아이고, 최면! 살려줘!
아, 아, 아프다.
어? 정말 징글징글한 녀석들. 응? 받아라!
레드와일러 조심해!
저 따위 부적에 당한다 안 당한다? 당연히 안 당한다. 롱고 워터캐논! 롱고 합체다! Let's showtime! 레드와일러 삼바 모드! 나이트 호퍼, 그렇게 누워있기 없기 워터캐논!
나에게 창피를 주다니 그것은 용서가 안 되지! 나의 불빛! 분신술! 나이트 호퍼 들것 소환!
어, 어,
마지막이다. 진정제 주사!
꼭이!
너희도 잘가. 워터캐논!
오늘도 실패!
잘했어! 나이트 호퍼, 레드와일러 최고!
일이 끝났어. 모두 신나게 삼바!
이렇게 불닭 소동은 끝이 났습니다.